아, 뭐야, 뉴비야? 나한테 가야겠다. 안돼! 똑똑 계시나요? 비밀번호? 1, 2, 3, 4. 아, 쉽지 않네. 어? 사람이다! 안녕하세요. 여기 사시는 주민분이신가요? 저게 대체 뭔가? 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워. 저 뉴비인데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아무것도 몰라요. 창고에서? 바로 주워서 자판기에서 파세요. 아하, 착하신 분이다. 여긴가 보다. 착하신 분이네. 날 죽이지 않으셔. 뭘 파밍하는 거지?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건가? 닭밖에 없는데? 뭐지? 무슨 일이고? 다시 그분한테 가보자. 다녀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10분마다 나와요. 아하, 혹시 제가 의지할 곳이 없어서 그러는데 당신과 함께 살아도 될까요? 아니요. <laughs> 그 음식이라도. 감사합니다. 와, 착하신 분이다 그래도. 와우! 와! 감사합니다. 저 열심히 살아볼게요. 나중에 은혜 갚으러 올게요. 와, 대답도 안 하고 쿨하게 그냥 가는 거 봐라. 여기도 창고 아닌가? 오! 오! 이렇게 파밍하는 거구나. 한번 팔아볼까요? 넘어가요. 와, 여기 사람 있다. 안녕하세요. 저 뉴비인데. 헉! 조심하세요. 저도 방금 딴 거보다 죽었어요. 님은 그럼 저 안 죽이실 거죠? 개 같은 세상. 저라도 착하게 살아야죠. 착한 사람들밖에 없는데 여기? 템이 없네. 다 털렸네. 여기 있다. Oh my god. 어흠 어흠. 이거 우마이 하겠구만. 안돼! 아! 조심하세요. 저도 방금 딴 거보다 죽었어요. 착한 사람들밖에 없는데 여기? 아니, 진짜 나쁜 거 아니냐? 와, 저 봐봐라, 저 봐봐라. 또 누구 죽... 인사해보자. 안녕하세요. 안돼! 도망쳐! 아니, 저 사람들 미쳤나봐요! 와! 나 죽어! 나 죽어! 살려주세요! 휴.
개 같은 새. 님! 살려주세요! 살인마들이 절 공격해요. 너무 무서워요. 저희도 총알이 <laughs> 없어요. 피 없어요. 네, 반칸이에요. 뭐야! 와, 착하신 분이다! 아, 착하신 분. 맛있네요. 이름이 혹시 백종원이신? 여기 창고로 다시 가보자. 안녕하세요. 님 착하시군요. 나도 인사해줘야겠다. 네, 맞아요. 이거 뭐부터 해야 하나요? 아, 근데 착하다. 착한데 무섭다. 일진이랑 친구 된 느낌이야. 텐트, 은행. 전기톱 물기 전에 가라. <laughs> 게임 일진이 여기 있었네. 와! 착한 사람! 뭐지? 오, 꼭 잘 살게요. 감사합니다. 이름이 뭔가요? 꼭 기억하고 싶어요. 제발 살려줘요. 템 다 털림. 아, 도망쳐! 날 모른 척 해줘!
넘어가요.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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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 왜, 저 돈 없어요. 낚시, 없어요. 뒷불도 없어요. 무서워. 즐게 마세요. 무서워. 무서워, 여기 사람들. <laughs> 죽이고 싶어. 먹을 거로 달라고? 하하, 내 녀석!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잘못했어요. 다시는 살인하진 않을게요. 아까 나 도와준 사람이 있네. 하필 조심해야겠다. 와, 저기 사람 쏜다. 저는 당신들 날 그렇게 죽였어야 했어? 안녕하세요. 밥 좀 주세요. 너무 배고파요. 저도 뉴비라 총이 있는데 밥 좀 주세요. 누구세요? 왜 자꾸 따라오는 거지? 저 자꾸 따라... 아닙니다. <laughs> 도망쳐! 아니에요! 저 아니에요! 죄송합니다! 어휴, 수고하십니다. 낚시가 잘 되시나요? 설마 아까 그 사람인가? <laughs> 저... 아, 도와줄란 죽여. <laughs> 아, 내가 죽인 거고. 죽이고 싶어. 먹을 거로 달라고? 하하, 내 녀석! 아, 내가 죽인 거구나. 죄송합니다. 몰랐수다. <laughs> 죄송하게 됐수다. 이거 받으세요.
아니 왜 나 물... <laughs> 아니 나 왜 모래
러버를 죽인 것에 대한 죄책감에 자살을.
견디지 못하긴 했어요. 어허, 김씨 쉬다 가라고. 아니 <laughs> 내가 쉬다 가라 했지. 죽어서 쉬라는 말은 안 했다마는.
럭키가 또 사람을 죽였어.
아니 내가 안 죽였어요. 넘어가요. 어머 어머, 집 턴다 집 턴다 야. 헉. 네. 아, 아니에요 아니에요. 사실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모자 멋있다. 선생님 모자 멋있어요. 저도 멋쟁이가 되고 싶습니다. 따라와. <laughs> 힘들 거야. <laughs> 아, 쉽지가 않네. 멋쟁이 되는 길. 한번 가보자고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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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죽이지 마세요. 죽이지 마세요. 먹어. 휴. 님들 괜찮아요? 더 없어요 이제. 아.